뷰어 죽었다. 전단작전은 이하 제4개 해역으로 구성됩니다. 제1작전 해역, 제타통 작전 발동, 제2작전 해역, 리랑카를 넘어서, 제3작전 해역, 스테비아 바다 앞으로, 제4작전 해역, 머나먼 수에즈. 그래서 지금 전단작전 4개 이름만 공개가 됐네요. OBS가 호환성이 안 좋은가? 근데 서버가 안 열려. 어쩌고저쩌고 전반 작전에서 각각 작전 해역에서 특이한 구축함, 사기리 그리고 아마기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작전 해역을 공략 돌파하면은 하타카제가 합류합니다. 하타카제 저거네? 보상이네? 네, 안녕하세요. 한코레 되게 오랜만에 하는 기분인데 기분 탓일 거야. 트위터에서 하나둘 정보 공개가 되고 있는데 요거를 아이고 요렇게 이 건방진 요정을 가리자. 서버가 안 열려. 근데 전단작전에서 사기리, 아마기리, 드랍, 그 다음에 하타카제 이해역 보상. 됐죠? 이게 다야 지금 나온 정보는. 이것 말고도 뭐 딱지가 5개라든지 측급 개가 나온다든지 지금 이런 불길한 소문이 돌고 있어요.
서버 열렸어요? 이게 근데 동시에 개방하는 게 아니라 순차 개방이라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 된다! 열렸다! 예! <laughs> 56분이야, 56분. 오늘 열었어, 오늘. PT 소기군도 또 뭔가 새롭게 나온대네. 열렸어!
が戻ってきまーす。
아, 음악 끄고. 아, 정말 평화롭다. 아, 화면에 안 나오는구나.
艦隊が戻ってきた。戦果はあるのかな。
잠깐만요. 화면을 왜 안 나오지? 됐다. 나온다. 내가 볼 땐 리슐리오를 치우고 우리 하타카제를 이쪽에 살포시 둬야 될 것 같아. 하타카제를 이쪽에 살포시 두고 그 다음에 이걸 배치를 어떻게 할까? 게임 사이즈를 이렇게 좀만 줄일까?
艦隊のただいまです。
이게 Kancolle 화면 자체가 800 곱하기 480인가?
ご主人 様。
그래가지고 비율이 이상합니다. 4대3도 아니고 16대 9도 아니야.
あら、素敵。補給ですね。補給きたこれ。うまー。
<clears throat> 일단 키누를 원정조에서 빼야겠습니다. 키누를 빼고
天竜水雷戦隊出撃するぜ。
텔류. 오시오도 빼야돼. 얘도 대발동정을 장착할 수 있으니까. 여기에 무라무라 무라쿠모.
出撃するわ。
그 다음에 여기도 아라시오가 대발동정 때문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찐복치로 넣자.
私がきっと駆 逐艦沖波出撃させていただき、あら、第四艦隊の旗艦かしら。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違うの？なんだ。
원정을 보내야지.
なんだ、よかった。
점검이 끝났습니다. 어쩌고 저쩌고 기다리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여유를 가지고 들어가 주세요. 라고 트위터에 또 새로운 메시지가 올라왔군요.
負けませんから。来たこれ。提督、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나 근데 모왕이 너무 없는데 자리가?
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提督さん、新しい船がご挨拶したいんですって。
모왕이 없으니까 왠지 갈기 싫은 즈이쇼 갈아야겠다.
提督さん、新しい船がご挨拶したいんですって。提督さん、新しい船がご挨拶したいんですって。ナトリと言います。ご迷惑をおかけしないように、頑張ります。
일단 다 갈고 어차피 일회역은 저거일 거 아니야. 잠수함 작전. 항상 그렇듯이.
もうすぐ夏。カトリ姉、水着はどうするんだろう。私、一応準備しようかな。
오늘은 근데 트위터에 제대로 업데이트 내용이 나온 게 없어서 좀 그렇네.
どうしよ う。
하여튼 한번 이벤트를 해역을 구경을 해보죠.